오늘 많은 팬분들이 저기 뭐 2층, 3층까지 막 꽉꽉 차 있어요. 저 위에 있는 분한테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네, 많은 팬분들이 정말 보고 싶었고 기다렸습니다. 자, 여러분에게 요즘 근황을, 근황을 좀 얘기해 주세요. 네, 어떠셨는지.
예, 얼마 전에 드라마 끝나가지고요. 놀고 있습니다. 예. 열심히 놀라고요. 드라마가 뭐 예상보다 잘 안 돼서 <laughs> 예, 예, 치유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네. 요즘 화장품은 잘 되세요?
예, 화장품 뭐 난리가 났습니다. 예, 난리가 났죠.
난리가 났죠. 네, 좋습니다. 오늘 어, 이선균 씨 만나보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어, 기다리고 계시는데 어, 뮤코펙트 우리 광고 모델이시잖아요. 네.
네.
평상시에 그 목 관리는 어떻게 하는지, 어떻게 하면 이렇게 멋진 목소리를 가질 수 있는지 이야기 좀 해주세요.
아니 뭐 목 관리는 뭐 제가 안 그래도 겨울에 촬영할 때 저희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니까 그러니까 예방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뭐 겨울에 뭐 보리차 많이 먹고요.
네. 어.
근데 제가 뮤코펙트 모델 하다 보니까 이번 겨울에 촬영하는 게 정말 중요해서 목감기, 뭐 코감기 많이 걸렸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많이 물어들 봐요. 정말 효과가 좋은지 효능이 어떤지 그러니까 정말 현장에서도 약장사가 된 느낌으로 아 뮤코펙트는 좋습니다.
음. 네. <laughs>
저희 아이들도 뭐 목감기 걸리면 먹고 있고요.
네. 네, 여기 있는 분들도 아마 그 효능을 지금 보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우리 약간 연습 한번 해볼까요? 자, 준비 다시. 가래! 기침! 뮤코! 이선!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, 저희가.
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, 정말.
<laughs> 좋습니다. 네. 자, 어, 오늘 많은 100분이라는 분에게 지금 다 팬사인과 더불어 우리 free hug를 해주실 텐데, 네, 준비되셨나요?
예. 예, 예,
네. 네, 그 전에 오늘 저희가 OX 게임 했었거든요.
예.
기침 가래에 대해서 이선균 씨 오기 전에. 그래서 그분들에게 먼저 인사 좀 드리고, 네, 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예.
자, 우리 참가자 다섯 명 중에서 우리 먼저 free hug를 좀 해볼게요. 네, 자, 아, 제가 마이크를, 네, 제가 잡아드릴게요. 네, 고맙습니다. 와, 네. 남자분은 2초 만에 끝났네요. 네, 알겠습니다. 네. 자, free hug 계속하겠습니다. 네. 네. 아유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제가 여기 대기해 주시고요. 네, 고맙습니다. 아우, 네. 이번엔 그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의 꿈이에요. 네, 아, 우리 작가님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, 예, free hug, wow. 네, 이어서 우리 중학교 3학년 2등을 했죠. 네, 어유, 네, 인천에서 왔는데, 와, 좀, 좀 더 경확하게. 와, 오빠, 예. 예, 좋습니다. 자, 대망의 1등. 네, 네, 이분이십니다. 네, 이분이 오늘 1등 하신 분이에요. 네, 와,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이분은 특별하게 이선균 씨와 사진 촬영을 좀 해드릴게요. 네, 이 1등 선물이니까, 네, 약간 레드카펫처럼 내려와서, 네, 네. 아야, 네, 어유, 네, 좀 더, 어유, 네. 아.